누구한테? 내 안에 계신 주님한테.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어떤 깨달음을 주시냐면, 아, 그 사람이 지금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그럴 수 있어. 그 사람이 지금 분으로 가득 차서 그럴 수 있어. 이런 깨달음이 오면 내가 그 사람하고 입 섞어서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을 욕할 필요도 없고, 그것 때문에 내가 상처받고 분할 필요도 없다. 기껏 와서 고자질 해주는 사람 맥이 쭉 빠지는 건 뭐냐? 내 안에 가득 찬 주님의 마음으로 그 얘기를 듣고 주님께 의논하고 주님의 안목으로 그 처방전을 주고 나면 그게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지면, 그래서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참아낼 수 있는 사랑이 내 안에서 시작될 때 처음으로 사는 게 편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누구 때문에? 내 안에 가득하신 예수 때문에. 어떻게 해서 내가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그가 오셔서 내 삶을 주관해 주시기를 바래서 내 가슴을 열어놓고 그가 오셔서 함께 사는 감각이 되살아날 때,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아무리 미적지근하고 아무리 권태가 찾아오는 것처럼 또 심지어는 아무것도 풀리지 않는 막막한 어둠을 지나가는 것처럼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거부할 수 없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? In me, Jesus Christ in me. 예수가 내 안에 계시다. 전 여러분들이 은과 금은 없어도 내 안에 예수가 계셔요 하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그분의 안목으로 내 시간과 내 공간과 내 관계와 나 자신을 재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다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주님의 눈으로 보면 세상에 별거 아닌 일들 투성이더라는 거예요. 주님의 안목으로 보면 그거 그렇게 화나고 분내고 승질날 일이 아니고, 주님의 눈으로 보면 불안하고 당황하고 쫄 일이 아니더라는 거예요. 주님의 눈으로 보면 그거 못 가져서 막 애타고 분하고 그거 안 가져서 주눅이 들고 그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 깨닫지만 가슴으로 그의 임재를 느끼고 그러다 보면 내 입이, 내 손이, 내 발이 지금보다 훨씬 여유로워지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, 아마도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. 여기서 오늘 베드로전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 여러분 참 고생스럽습니다. 저도 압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십시오. 그게 거룩에 이르는 길이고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풍성케 하는 길입니다 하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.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과정이라는 것 저도 잘 알아요. 겪어봤더니 참 어렵고 지금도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래요. 그러나 이 길이 바른 길이고 제대로 된 길이고 그런 의미에서 이 길이 가장 쉬운 길이다. 그렇게 증거할 수 있습니다. 왜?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움에 무엇을 얻으리까 했을 때 내 가슴 속에 아무도 앗아갈 수 없어요. 그건. 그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건강을 잃는다고 해서 그분이 내 가슴 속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나이 들어 힘 빠진다고 해서 내 가슴 속에서 그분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하던 일들이 실패했다고 해서 그분이 내 가슴 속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그분은 언제나 모든 것을 버린 자에게 늘 가득 차요. 그래서 가득 차서 우리에게 새로운 안목을 줍니다. 아, 저거 그렇게 욕심낼 게 아니구나. 아, 이거 나 저거 없어도 사는데. 쫓아가서 준 돈을 다시 돌려줄 수도 있거든요. 나 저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지만, 아, 저 사람이 그래서 그랬구나. 그러면 그렇게 분한 일도 아닙니다. 얼핏 생각하면 저 사람 떠나가면 교회도 어렵고 나한테도 손해가 많이 날 것 같다. 머리가 스칠 수 있지만, 그러나 저 사람에게 진정 바른 길이 이거라고 주님이 일러주시는 것 같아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담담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 모든 힘의 근원이 뭐냐 했을 때 내 안에 살아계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, 또 나자렛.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다. 이것이 저의 고백이고 저의 간증입니다. 저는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저를 본받지 않으면 좋겠어요. 성격도 아직 그렇고 또 많이 먹는 것도 그렇고 뭐 이런 거 다 나쁜 거 투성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저를 배우면 참 좋겠다 싶어요. 저처럼 되면 참 좋겠다 싶어요. 그게 뭐냐면 예수가 내 삶에 가득 차서 그의 안목으로, 그의 눈으로, 그의 마음으로 다가오는 사람들과 사물들과 형편을 바라볼 수 있고 그렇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은혜, 그게 사람 힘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 은혜를 입은 것, 그 은혜를 여러분도 동일하게 받으셨으면 참 좋겠다 하는 게 저의 기도고 여러분들을 위한 저의 소망입니다. 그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, 이 날을 주셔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당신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. 우리의 작은 욕망들이 우리를 삼키고 또 나를 위해서 수많은 관계들을 깨뜨리며 주어진 수많은 하나님의 은총을 값싼 것으로 내몰았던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. 이제 우리들에게 두 번째 찬스를 주셨사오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 삶을 이곳에 모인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안에 가득 찬 이 예수, 건강을 잃어도 재산을 잃어도 사업에 실패해도 때로 원하는 것들을 하나도 갖지 못한 빈털터리가 되어도 이 예수만은 아무도 앗아갈 수 없다는 것, 그것을 고백하며 이 시간 우리의 가슴을 환히 열어 당신이 우리 안에 가득 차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의 가슴을 찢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의 작은 욕망과 욕정들, 나의 바람과 나라는 이고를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 빈 영혼의 맑은 성전에 주님이 좌정하사 우리 삶의 참된 왕이 되시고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참 신성이 되셔서 우리도 당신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룩한 은총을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